평당 일억이면 십육억이어야 되잖아요. 우리 반가죠. 팔억이면.
페이지가 아니라 건물 평수잖아요. 지금 이거 다 토지로 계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너무 잘 알아.
여기를 가보니까 분양가가 비싸고 월세도 엄청 비쌀 수밖에 없구나. 사실 저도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사고 싶은 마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상가 식사하시구나.
근데 찜닭이 너무 맛있어요. 다른 지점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인터뷰 해주신다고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죠?
다른
아니에요. 그거는 솔직한 피드백. 영업을 계속 이렇게 하실 생각이신 건가요?
네, 그렇죠. 원래 같은 경우 이거는 그냥 계속 가지고 갈 가게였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임대료 같은 경우에는 천에 백이십인가요? 이천에 백이십.
아니, 이천에 백이십 부가세 별도.
이천에 백이십. 이천에 백이십. 그럼
대부분 여기가 백이십에서 백오십 사이 정도? 원래 여기도 백오십 정도였는데 근데 이제 좀 깎았죠.
네.
들어올 때 평당 십만 원 받는 꼴이었던데 여기 십오 평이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저희처럼 찾아오셨던 분들도 좀 계셨나요?
저희 가게 직접적으로 찾아오신 분들도 있고요.
음.
근처 이제 부동산 이제 사장님들한테 들은 걸로 종종 이제 경매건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있었다.
음. 음. 여기는 무슨 공사를
네, 여기 거기 원래 빌딩이었어요. 여기 장사하신 분들이 이거 허물면서 이쪽으로 넘어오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지어지면 다시 이제 넘어가시는.
그렇구나.
여기가 원래 공실이 엄청 많은 건물이었어요.
왜 넘어갔어? 근데 여기가 지어진다고 한들 여기가 임대료가 쌓여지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이 임대료를 안 내시고 지금 여기서 이제 계시는 거예요. 임대료를 저쪽에서 다 내주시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여긴 또 공실이 생기게 되겠네요.
그렇죠.
음, 그러면 그때 같이 넘어가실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딱히는 없어요.
음,
어차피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홀을 뭐 많이 하는 그런 매장도 아니고 기본적으로 그냥 배달 전문 매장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구석을 택한 것도 있거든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조커님 그래도 임차인분이랑 얘기도 하고 좋으셨네요. 여기서는 중요한 건 그런 거죠. 이 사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내가 일부러 구석 찾았다 그러죠. 왜냐면 요즘에는 전부 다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쿠팡 이츠를 가지고 주문하기 때문에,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주문하기 때문에 굳이 내가 노출된 상가를 가지 않아도 된다. 평점이 좋으면 되고 리뷰가 좋으면 된다. 리뷰가 많아? 오, 그러면 잘 되는구나 라는 게 느껴질 수 있겠죠.
아까 전에 부동산 소장님께서 저기 분양하는 상가? 분양 상가도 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거기도 한번 가보라고 하셨거든요. 가는 이유가 지금 여기 옆에 보면은 뒤에 오피스텔 짓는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거기 아래 상가가 들어갈 건데 여기도 지금 상가 분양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가격이 얼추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래서 한번 봐보려고. 지금 여기 상가 분양도 하나요?
뭐 상가 보러 오신 거예요?
네, 상가 보러 왔어요. 여기를 분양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뭐 많이 알아보셨나 모르겠는데 저희가 상가가 분양가가 뭐 다른 데보다 거기는 여덟 평, 열 평, 열두 평이 십억 이상 가, 이 층은 다 십억 이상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상가를 보면 십억이 안 돼요. 가격이 엄청 싸죠. 그래서 <laughs> 위치가 너무 좋아. 시청, 관공서 이런 게 다 있고
여기서 만약에 제가 그럼 임대료를 받으면 얼마 받을 수 있어요?
한 육백에서 칠백.
일 년에요?
월. 단지 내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아홉 평, 열 평이 다 십 몇 억씩 해요. 그래갖고 삼백만 원, 삼백오십, 사백 받잖아요.
음.
여기 안산이. 안산이 시세가.
열 평이? 열 평이?
안산이, 아, 저 안산이라고 물어본 줄 알았어요.
응, 여기 안산. 그러니까. 안산에 안 산다고 하면서 사는 게 안산이네.
네.
어디 살아요? 우리 땅 매입이 평당가가 삼천사백이야. 지금 다 지어놓은 거 이렇게 분양하는 거는 일억씩 팔아요. 한 평당. 그러면 우리 열여섯 평이면 십육억이야지 아까. 우리 상가 전용이. 평당 일억이면 십육억이어야 되잖아요. 우리 반가죠. 팔억이면.
대지가 아니라 건물 평수잖아요.
분양가라고.
지금 이거 다 토지로 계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너무 잘 알아. 공부 많이 하셨네 보니까. 예리하네 예리해. 그때도 그렇게 말하면 못합니까? 그게 듣고 모셔야지. 왜 싸우고 나와요? 아 진짜 맞아요. 어떻게 열 평에 단지 내 상가가 삼백, 사백, 오백 이렇게 받습니까?
분양상가를 한번 들려보셨는데 어떤가요?
네. 어... 여기를 가보니까 분양가가 비싸고 월세도 엄청 비쌀 수밖에 없구나. 저희가 오늘 왔던 물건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로 이사를 갈지 갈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인 것 같아요. 카더라로 분양상가는 하면 안 된다, 분양상가는 하면 안 된다 이런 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일단 무얼 말씀하시든 간에 거부감이 좀 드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것도 몰랐었고 만약에 제가 돈이 좀 있었다면, 저는 사실 저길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건데 돈이 있었다면 어 괜찮겠다 하고 그냥 살 수도 있었겠다. 자꾸 이제 선착순이고 계약금 뭐 단돈 삼백만 원이라도 넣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자기만의 명확한 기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사고 싶은 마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원래 같으면은 뭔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피디님이랑 같이 이렇게 다녀가지고 좀 못 물어볼 법한 것들도 좀 더 자신 있게 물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없었지만 같이 있는 느낌이었어서. 그리고 어 제가 조금 마음에 걸리는 거는 저희 건물 옆에 새로운 건물이 지어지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원래 거기 건물에 있던 임차인들이 나중에 거기가 다시 다 지어지게 되면은 그쪽으로 다 이사를 다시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지금 여기 있는 건물은 공실이 많아질 건데 그냥 그게 조금 그럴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공실이 많은 곳보다는 없는 곳이 더 좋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지금 저희가 오늘 봤었을 때 이 평수 십일 평 이 정도 되는 곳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었고, 있다 하더라도 좀 상가 안에 먹혀있는 그런 상가들이었어서 싸게 낙찰 받아서 수익률을 매수세가 붙을 수 있을 정도로 뭐 사 퍼센트라던가 제가 조금만 덜 먹으면 그래도 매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근데 만약에 사 퍼센트 했을 때 삼억 육천이거든요. 그러면 삼억 육천보다 더 비싸게 가버리면은 매도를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억 오천에서 삼억 오천 사이의 가격에서 제가 얼만큼을 먹을 건지를 선정해 가지고 입찰가를 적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지금 상황에서 입찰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팔 때, 팔 때 사 점 사 퍼센트대에 맞춰가지고 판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사 점 사 퍼센트면은
만약에 사 점 사에 판다라고 하면은 삼억 이천에 팔아야 됩니다. 삼억 이천이면 지금 이억 오천이니까 제가 한 삼, 사천 먹는다 하더라도 지금 가격에서 이, 삼천 정도 더 적어서 입찰을 하던가 해야 됩니다. 지금 생각으로는 월세를 조금 받다가 혹은 애초에 들어갈 때 계약을 할 때 월세를 좀 올려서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 바로 놓고, 족장님도 그러시더라고요. 사면서 바로 매도 부동산에 물건 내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백이십은 일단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 들고요. 왜냐하면 저분들도 지금 장사가 이제 자리 막 잡히기 시작하셨고 장-, 영업을 하고 싶으시다 그런 입장이신 걸로 봐서 조건이 똑같다면은 저기서 안 하실 이유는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오히려 하게 해달라고 하실 것 같아요. 살짝 올리는 것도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은 가격을 낮추지 않고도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조금 계산해 가지고 욕심 버리고 얼마나 저희가 이득을 낼 건지 그걸 해서 입찰가를 선정한다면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 좀 더 적어서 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조건이 너무나 잘하셨고요. 아까 전에 얘기하신 거 보면은 이제 옆에 새로운 건물이 들어오면은 우리의 임차인이 뺏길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그렇게까지 두려워할 부분인가? 이것 때문에 내 입찰에 대한 부분이 흔들릴 수 있나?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되긴 합니다. 왜냐하면 옆에 분양할 때에는 분양가가 높을 거예요. 그리고 임대료가 높을 거예요. 반대로 얘기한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보면 더 올릴 수 있는 한도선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다. 또 하나는 해당 건물의 오피스텔에 사람들이 많이 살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들도 들어오는 입주가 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크게 문제가 없다 라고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걱정이 된다, 그냥 빨리 팔면 되죠.
들어오기 전에 팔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임차인을 백이십만 원 받을 수 있냐 없냐, 백삼십만 원 받을 수 있냐 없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에는 백삼십만 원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시세 걸림이라든지 바닥 걸림이 있기 때문에 어, 임차인분에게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더 올리는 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수익률은 사 점 사 퍼센트가 아니고 최소한 사 점 오 퍼센트는 잡아서 매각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후면부라는 이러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가격적인 부분을 많이 조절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첫 번째로 임차인 나가지 않는다. 두 번째로는 임대료를 좀 더 높일 수 있다. 세 번째로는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금액을 쓴 다음에 감정가를 높이지 않는 이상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자, 구십 퍼센트 나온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입찰을 하고 나서 여기다가 세팅을 하고 나면은 나의 돈이 정말로 천에서 이천밖에 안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은 정말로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계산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한 번 더 얘기 드리면은 사 점 오 퍼센트 수익률 정도에는 최소한 잡아야 될 것이다. 그 다음에 평당 십만 원까지 아니더라도 한 팔만 원, 한 구만 원 이 사이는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곳은 감정가보다 훨씬 낮은 금액에 거래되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의 대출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든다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 조건님 오늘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정말로 임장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제가 얘기 드렸던 이러한 부분을 좀 더 보완한다 그러면 조건님께서 더 빠르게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셔서 세팅까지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고 재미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